우린 오늘 이 자리에 추계 엠티를 어디로 가야 할지 정하기 위해서 모였습니다. 그런데 사실 엠티를 어디로 가느냐는 중요하지가 않죠. 정말 중요한 건 다들 배가 고프다는 겁니다. 배가. 다들 왔네. 바쁠 텐데 시간 내줘서 고맙다. 엠티를 어디로 가면 좋을지는 생각들 해봤어?
엠티 뭐 있냐? 그냥 가까운 데 가서 술 먹고 하면 되지.
아, 너는 정말 잘 모르면서 어떻게 그렇게 자신 있게 얘기할 수가 있니? 난 네가 부럽다, 네 그런 자신감이. 엠티라는 건 있잖아, 멤버십 트레이닝이라고 애들끼리 이렇게 모여가지고 정말 enjoy하는 그런 시간이야. 그러니까 사이드에 냇물도 좀 흐르고 공기도 fresh하고 이런데 가야 임마 님도 보고 뽕도 따고 그러지 병신아.
병신 지랄하네. 야, 네가 그러니까 여자가 안 생기는 거야. 어? 여자가 무슨 먹이냐? 어? 아, 씨발 존나 하이나 같은 새끼.
하이에나는 씨발 지네 나무늘보같이 생겨갖고 개새끼. 야, 그럼 너는 그렇게 순수하고 퓨어해가지고 밤마다 씨발 어? 그 후배 애들 불러가지고 그 애송이 같은 애들 불러갖고 술 처먹이고 그러고 그러냐?
아이, 씨발 진짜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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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고, 됐고. 다들 배고플 텐데 우리 밥 먹자, 밥. 응? 밥. 네. 뭐 먹을까?
우리 밥은 오늘 자 비프스테이크 먹어요.
피분 지랄. 야, 초밥 먹어, 초밥.
아, 얘네 진짜 초밥 같은 거는 니네 grandpa나 드시라고 그래. 밥 먹어 다들 그냥.
아이, 존나 느끼한 새끼 진짜. 야, 너 뭐 먹을 거냐?
짜장면 먹어.
아, 이 새끼는 너는 넌 어제도 당구장에서 짜장면. 너는 중국인이니?
씨발 진짜 씨. 짜장면 처먹어 이 새끼야.
야야야, 간만에 만났는데 짜장면은 좀 아니야. 참치 먹자. 참치. 어? 참치 콜.
너 씨발 참, 참치 씨발 춘장에 찍어 먹어. 둘이 먹어 씨.
참치? 참치는 너네 할아버지나 쳐 드시라고 하고, 응? 짜장면 먹어 이 새끼야.
아, 근데 오늘 이 씨발놈들이 왜 자꾸 우리 할아버지 가지고 지랄이야. 씨발 할아버지가 뭐?
몰라서 묻냐? 좋은 말로 할 때 짜장면 처먹어 이 새끼야.
아, 씨발 진짜. 너는 새끼야. 군대나 가 이 새끼야.
씨발 여기서 군대 얘기가 왜 나오고 지랄이야 이씨. 단무지같이 생겨가지고 확 씨발 식초에다 담가버릴라 이씨.
아이, 단무지 같은 거 그런 거 어감도 안 좋다 그러지 말고 우리 스테이크 미디움으로 이렇게 잘 익혀갖고 그렇게 먹자.
넌 좀 닥쳐. 어디 크로마뇽처럼 생긴 게 인간들 얘기하는데 씨, 혀만 꼬부라지면 다 얘기가 되는 줄 아냐 새끼야? 총구석에서 올라온 주제에 씨.
아, 나 이 씨발 새끼 이거 말 족같이 하네. 총구석? 니는 어디서 났는데 이 개새끼야. 니가 뭐 씨발 내 왔다 갔다 할 때 기차표라도 한번 끊어줘 봤어 이 씨발 새끼야? 어디서 이 개 존만한 게 와가지고 씨발 니 아까부터 말 말 좋게 해라 이 씨발 새끼야. 어? 뭘 쳐다보는 씨발놈이 진짜.
알았어 알았어 알았어. 아 진짜 진정해. 왜 그래? 소고기 먹으면 되잖아 그러면은.
국격 떨어지게 이 버러지 같은 새끼들아.